2020 도쿄올림픽 KBS 야구 해설위원 박찬호가 야구대표팀 강백호의 태도를 지적했다. 한국 야구대표팀은 7일 일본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0 도쿄올림픽 동메달 결정전에서 도미니카 공화국에 6대10 역전패를 당하며 4위로 이번 대회를 마감했다. 문제의 장면은 6대10으로 뒤진 8회 초 2사 1루 상황에서 중계 화면에는 벤치에 있는 선수들의 모습이 잡혔다. 이때 강백호가 더그아웃에 몸을 기댄 채 입 밖으로 껌을 보이며 씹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를 본 박찬호는 강백호의 모습이 잠깐 보였는데요. 안 됩니다. 비록 질지언정 우리가 보여줘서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미친 듯이 파이팅을 해야 합니다. 끝까지 가야 합니다라고 외쳤다. 해당 장면을 본 누리꾼들은 질 땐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어떻게 해설하는 분이 더 간절하냐, 껌을 씹을 수는 있는데 뭐 저렇게 씹냐 등 반응을 보였다. 진짜 이번 도쿄올림픽 야구 선수들 절실함이 너무 없어 보이네요.